전성기 골스 왕조를 떠올리게 하는 농구를 펼치며 댈러스를 완파했던 골든스테이트. 반면 최근 10경기 2승에 머물며 서부 14위에 처져 있는 댈러스. 2월 7일 댈러스에서 열린 두 팀의 리턴 매치. 지난 대결에서 대패를 당했던 댈러스는 과연 복수에 성공할 수 있었을까요? 오늘 리뷰는 special guest 추바님과 함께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쿼터 먼저 분위기를 잡은 쪽은 댈러스였습니다. 댈러스는 센터 자원이 없는 상대의 약점을 파고들며 paint zone에서만 12득점을 몰아쳤죠. 직전 경기 패배의 원흉이었던 루카 돈치치도 1쿼터 적극적인 rim attack과 3점 슛을 섞어가며 11득점 4어시를 기록, 경기 초반 16점 차의 리드를 잡는데 힘을 보탭니다.
1쿼터 6분 50초 댈러스가 18점을 몰아치는 동안 침묵 중이었던 골든스테이트의 득점력도 서서히 살아나기 시작합니다. 스테픈 커리가 3점슛 and one 플레이로 첫 득점을 신고한 골스는 이후 벤치 요원 베이즈모어와 멀더가 3점슛 3개를 포함 총 11점을 보태면서 16점으로 벌어졌던 점수차를 5분 만에 따라잡는 데 성공합니다.
그러나 댈러스는 조시 리차드슨과 드와이트 파웰이 쿼터 후반부에 7득점을 합작하면서 리드 폭이 4점으로 좁혀졌던 1분 38초부터 종료 버저가 울리기까지 two possession의 점수차를 아슬아슬하게 유지하며 쿼터를 마무리합니다. 곧이어 시작된 2쿼터, 직전 경기 4득점으로 활약이 미미했던 트레이 버크를 비롯한 벤치 선수들의 득점력이 살아나기 시작하고 여기에 포르징기스의 높이까지 더해진 댈러스는 2쿼터 중반 점수차를 다시 한번 크게 벌리는데 성공합니다. 지난 경기의 패배를 반드시 설욕하겠다는 댈러스 선수들의 의지는 확고해 보였죠.
그러나 댈러스 선수들의 의지도 커리의 hot hand 앞에서는 무용지물이었습니다. 그린의 off-ball 스크린을 받고 2쿼터 첫 3점을 기록하는 스테픈 커리. 이번에는 그린과의 handoff 플레이로 공간을 만든 뒤 3점 슛을 성공시킵니다. 상대가 3점을 의식한다 싶으면 과감한 drive-in으로 레이업을 올려놓기도 했고 자신의 슛감을 믿고 조금의 공간만 생기면 지체 없이 슛을 올라갔죠. 커리의 2쿼터 대활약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드레이몬드 그린의 환상적인 크로스 패스를 받아 3점 슛을 성공시키더니 쿼터 막판에는 댈러스 최고의 수비수 리차드슨을 앞에 두고 또 한 번의 외곽슛을 만듭니다. 스텝이 한 차례 꼬였는데도 이걸 넣어버리네요. 2쿼터 야투 7개를 시도해 모두 성공시킨 커리는 전반전에만 무려 30득점을 기록하면서 자신의 커리어 하이 기록인 62점을 경신할 수 있는 기회를 잡게 됩니다. 한편 골스의 시스템을 이끄는 핵심 자원 드레이몬드 그린은 전반전에만 어시스트 8개, 특히 스크린 어시스트로 17점을 창출하며 자신의 역할을 충분히 해줬습니다.
팀의 에이스 돈치치가 21점을 기록하며 전반전의 리드를 유지했지만 댈러스에게는 불안 요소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100번의 수비 기회에서 실점 기대값을 의미하는 defensive rating이 최근 3경기 기준 리그 최하위를 기록하면서 현 시점 NBA 최악의 수비를 보여주고 있었다는 것. 반면에 골든스테이트는 100번의 공격 기회에서 득점 기대값을 의미하는 offensive rating이 최근 3경기 기준으로 리그 1위를 달리고 있었죠. 다시 말해 NBA 최고의 공격팀과 최악의 수비팀이 만난 셈이었고 댈러스의 전반전 8점 차 리드는 언제든지 뒤집힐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3쿼터 초반의 경기 흐름도 전반전과 비슷했습니다. 8점 차로 앞서있던 댈러스가 먼저 분위기를 잡는 그림이었죠. 최근 3점 슛이 저조했던 돈치치는 이날만큼은 정반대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돈치치는 back-to-back 3점포를 터뜨리면서 전반전에 좋은 슛감을 이어갔고 조시 리차드슨과 막시 클레버까지 3점포를 지원하며 댈러스는 10점 내외의 리드를 유지할 수 있었죠.
그러나 댈러스의 불안 요소는 여전히 남아있었습니다. 선수들의 좋은 활약에 가려졌을 뿐 후반전이 시작되고도 개선된 것이 없었죠. 골든스테이트는 3쿼터에 페이스를 110점대로 끌어올리며 자신들의 장점인 빠른 농구를 구사했고 페이스 싸움에서 밀린 댈러스는 수비가 무너지면서 연속 실점을 허용하기 시작했습니다. 댈러스는 맞불을 놓는 득점으로 아슬아슬하게 리드를 유지했지만 이미 저세상 화력전이 되어버린 경기 양상에서 골든스테이트가 밀릴 이유는 전혀 없었죠. 스테픈 커리, 앤더슨의 off-ball 스크린을 받아 외곽으로 나오는 커리. 골스의 이번 패턴은 커리를 미끼로 활용한 앤더슨의 골밑 침투였습니다. 댈러스는 골스의 공격 농구에 똑같이 화력전으로 맞섰지만 부실한 수비력이 발목을 잡았고 결국 오랜 시간 누려온 리드를 접고 시속 게임을 강제당해야 했습니다. 그 사이 커리는 3쿼터에만 16득점을 기록하고 있었죠.
일단 댈러스는 수비를 강화하는 대신 공격으로 맞불을 놓자는 상남자식 대응으로 나섰고 팀 하더웨이 주니어가 3쿼터 막판 중요한 6득점을 올리며 가까스로 5점 차 리드를 유지한 채 3쿼터를 마칩니다. 댈러스의 릭 칼라일 감독은 4쿼터 시작부터 루카 돈치치를 투입시키며 이 경기를 반드시 잡겠다는 의지를 보입니다. 돈치치는 양질의 패스와 정확한 3점 슛을 번갈아 성공시키며 팀의 10점 차 리드를 이끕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눈치채셨겠죠. 좋은 시절도 잠시뿐, 댈러스는 이 리드를 오래 유지할 수 있는 팀이 아니었습니다. 4쿼터 중반 휴식 중이었던 스테픈 커리가 모습을 드러냈고 다시 한번 코트가 요동치기 시작합니다.
투입 직후 자신에게 오는 더블팀을 무력화시키며 위긴스의 3점을 만들어주는 커리. 수비가 바뀌면서 클레버와의 mismatch가 나오자 주저하지 않고 돌파를 시도합니다. And one을 얻어내며 4쿼터 첫 득점을 신고하는 커리. 커리의 활약이 이어지자 댈러스에서는 이번에 돈치치가 나섭니다. 중요한 3점슛을 성공시키며 최근 보기 힘들었던 웃음을 띠는 돈치치. 하지만 두 선수의 showdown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종료 2분 전 연속 4득점에 성공하며 골든스테이트가 댈러스의 4점 차로 따라붙은 상황.
극한의 클러치 상황, 두 팀의 집중력은 최고조에 다다랐고 경기 내내 닥공농구를 펼쳤던 양팀은 수비에 집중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4쿼터 1분을 남긴 시점까지 서로 한 차례씩 득점에 실패합니다. 이제 다시 댈러스의 공격. 수비에 막힌 포르징기스는 간신히 볼을 살려냈고 클레버의 패스를 받은 돈치치는 결정적인 3점 슛을 성공시킵니다. 클러치 상황, 시소 게임을 이어가던 골든스테이트로서는 치명적인 실점. 그러나 이 장면에선 엄청난 오심이 있었습니다. 포르징기스의 hustle 과정에서 볼이 라인에 닿은 것을 심판이 보지 못한 거죠. 치열했던 접전 승부에 찬물을 끼얹는 판정으로 보이는데 슈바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저도 한창 재미있던 경기를 망치는 아쉬운 오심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NBA는 경기 후 발표한 2분 리포트를 통해 이 판정이 오심임을 인정했죠. 이 판정 때문에 승패가 완전히 바뀌었다고 말하기는 어렵겠지만 중요한 상황에서 나오는 오심은 승리팀도 패배팀도 모두 원하지 않을 겁니다.
물론 골든스테이트는 아직 경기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커리의 3점슛과 베이즈모어의 스틸 플레이로 골든스테이트는 마지막 추격을 시도했고 이어서 커리가 and one을 얻어내며 패색이 짙던 경기를 1점 차까지 좁히는데 성공합니다. 남은 시간 28초, 댈러스의 마지막 공격. 돈치치는 자신에게 더블 팀 수비가 들어오자 지체 없이 패스를 냈고 패스를 받은 클레버가 승부에 쐐기를 박는 빅 샷을 성공시킵니다. 클레버 이 선수 점점 더 정교한 3&D 플레이어로 성장하고 있네요. 골스가 기적을 만들어내기엔 5초는 너무나도 짧은 시간이었고 결국 커리와 돈치치의 위대한 showdown은 57득점을 기록한 커리가 42득점을 넣는 데 그친 돈치치에게 패배하면서 성황리에 마무리되었습니다.
이날의 베스트는 루카 돈치치입니다. 최근 슛감이 저조했던 돈치치는 이날만큼은 3점슛 7개 포함 42득점 11어시스트를 기록했고 직전 경기와 달리 4쿼터에 맹활약을 펼치며 팀 승리를 이끌었는데요. 특히 4쿼터에 성공시킨 3점 슛들은 마치 수천 번은 던져본 슛인 듯 자연스럽고 정확했습니다.
이날의 worst는 켈리 우브레 주니어입니다. 직전 경기 40득점 퍼포먼스는 단 한 경기 만에 사라졌고 댈러스가 우브레의 슛을 어느 정도 유도했을 정도로 상대팀에게 철저히 외면당하며 야투 16개를 던져 5개를 넣는데 그쳤죠. 결정적인 오심 하나로 빛이 바래긴 했으나 이날 커리와 돈치치가 보여준 위대한 showdown은 앞으로도 꾸준히 회자될 것 같습니다. 현재 1승 1패를 주고받은 양팀, 다음 만남에선 어떤 명승부가 나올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오늘은 쭈바님과 함께 리뷰를 진행해보았는데요. 멋진 목소리와 좋은 텐션으로 콜라보에 참여해주신 쭈바님께 감사드립니다.
네, 농구채널 비프라임님도 수고하셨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첫 콜라보레이션이었는데 기획해주신 비프라임님께 감사드리고 다음 콜라보도 기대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